안녕하세요. 일산에서 바디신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오신정입니다. 저 이니셜 새겨진 운동복 처음 입어봐요. 근데 요즘은 운동복들이 거의 비슷하고 색깔도 다들 잘 나오긴 하지만 나만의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 옷을 입으니까 운동할 때 더 자신감도 생기고요. 뭔가 특별한 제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걷는 것보다 뛰는 거를 더 많이 하시면 에너지 소모도 충분히 많이 되고 일단 기분도 좋아지고요. 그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다이어트, 그래서 몸매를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이 운동은 side bending 운동인데요. 옆구리를 스트레칭 해주면서 긴장되어 있는 허리 근육을 풀어줌으로써 허리의 통증까지 잡아줄 수 있는 좋은 동작입니다. 코어 운동 중에 다리를 로프에 걸고 하는 배 운동인데요. 천천히 몸에 집중하면서 배가 수축하는 힘으로 들어올리시면 극도의 수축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모노디오 옷을 제가 몇 년 전부터 입었거든요. 아무리 빨아도 보풀도 생기지도 않고 내구성도 좋고 디자인도 예쁘고 그런다, 그런데 가격도 너무 착하고 정말 좋아합니다.